혹시 미망인의 뜻을 알고 있지? 두 친구는?
네, 남편을 잃은?
남편을 여의고 혼자가 된 이제 여자분들을 이제 미망인이라고.
어. 응. 응. 그렇게 나올 것 같잖아. 나도 이 해석이 맞나 싶어가지고 나도 따로 이렇게 검색을 해봤다?
정확하게.
근데 실제로 이렇게 나와.
아닐 미자를 써서 죽지 않은 사람이야.
아, 아님이에요.
남편을 따라 죽었어야 됐는데 아직 죽지 않은 아내를 미망인이라고 한 거야.
아, 그런 뜻이에요, 한자풀이가?
소름이지.
근데 이게 실제야. 오빠 나도 이거 검색해보면서 에? 그래서 눈을 의심했다니까.
아, 그거야?
응, 그러니까 나도 그냥
나 몰랐어. 야, 미망인이라는 단어 그럼 쓰면 안 되겠네, 장난으로라도.
이런 무시무시한 뜻이 있는지 몰랐어.
오.
그러니까
북한 괴뢰 남침으로 폐허가 된 서울은 유령의 도시처럼 암울했습니다.
그 당시에 가부장적인 어떤 이 사회를 얘기해 주는 거지. 혼자 키우는 사람 또 시부모를 공양 안 할 수가 없잖아, 한국 사회. 시부모를 공양하고 또 돈도 벌고.
얼마나 힘들었겠어.
네.
어? 혼자 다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또 당시에는 재혼도 쉽지 않은 분위기지.
그렇죠. 할 수가 없죠.
시부모님 계시는데. 어.
이때 이렇게 힘든 여성들한테, 혼자가 된 여성들한테 국가가 해준 게 있어.
뭘 해줬을 것 같아?
아, 일단 돈이나 금전적인 부분은 아닐 것 같고.
뭐 재난지원금이 나오진 않았을 거 아니야.
상을 줬어, 상을. 열녀상, 효부상.
이 땅의 효성을 높이기 위한 보화상을 수여했습니다.
당시 상 받은 사람 중에는 이런 사람도 있었다. 허벅다리부인.
<laughs> 허벅다리부인.
뭐야?
허벅다리부인.
뭐야?
애마 부인 이런 게 아니에요. 허벅다리부인.
아, 진짜?
허벅다리 부인. 허벅다리 부인이 왜 어떤 이유로 상을 받았을까?
허벅다리 부인은 뭐야?
요 당시
허벅지 찔러갖고 상처 많으면 주는 거야?
<laughs> 너무 끔찍한데?
아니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하잖아.
허벅지를 찔러서 참으면?
영화에서 보면은
아, 왜냐면 예전에는 막 은장도 갖고 다니고 막 이러니까.
그 당시 신문 기사를 하나 읽어줄게.
네.
당지 서남면 장산리 신기부락에 거주하는 김는 2년 동안 신병으로 고생하는 남편 남금을 완치시키기 위해 갖은 노력을 다했으나 신통치 않아 고심하던 차.
사람 고기가 제일 좋다는 말을 듣고 남편이 회복된다면 못할 것이 없다는 굳은 결심으로 식도로 자기 양편 허벅다리를 한 점씩 도려내 복약해 하여 회복시킨 사실이 있다고 한다.
면민들의 칭송이 자자하고 본도 송경찰국장은 크게 감동하여 높이 찬양하는 표창장을 수여했다.
참 너무 경악스러운, 응?
너무했다.
아니, 허벅다리 자른 것도 이상하고 그거를 높이 찬양하는 것도 이상하고 그런 사회적 분위기 때문에 허벅다리 부인이 굉장히 자랑스러운 거고 굉장히 좋은 걸 거 아니에요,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한국 사회는 가족을 위해서 여성은 희생해야 한다. 이런 것들이 강요됐던 사회지. 반대로 말이야, 허벅다리 남편은 들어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기록에도 없어. 남편은 아내가 아프면 아이고 그러면서 아, 그렇게 말을 해가지고 저기 해가지고 <laughs>
그럼 병원에 가보라니까.